생명과학 4강 세포의 생명활동과 에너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2단원 사람의 물질대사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벌써 대단원 하나가 끝나고 새로운 단원으로 들어가게 되네요. 자, 온라인 수업은 잘 따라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1단원은 생명과학의 오리엔테이션 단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2단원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2단원부터는 1단원에서 소개드린 내용을 조금씩 더 자세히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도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니까 차분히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포의 생명활동과 에너지 시간으로 자, 물질대사 과정에서 생성된 에너지가 ATP에 저장되어 사용됨을 설명할 수 있고, 두 번째, 효모의 이산화탄소 방출 실험을 통해 물질대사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두 가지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물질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질대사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생명의 특성에서 다뤘을 때 간단하게 살펴봤었죠. 물질대사란 체내 화학 반응을 일컫고, 이때 물질대사는 반드시 효소가 관여합니다. 자, 효소가 관여하며 에너지의 출입이 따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화학 반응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진다고 그랬어요. 자, 합성 반응과 분해 반응으로 구분이 되어진다고 그랬죠. 자, 그럼 물질 대사에서 합성에 해당하는 것을 동화작용이라고 했고요. 물질 대사에서 분해에 해당하는 것을 이화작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동화작용은 자, 저분자의 물질이 점점 합성이 되어지면서 고분자의 물질로 반응이 진행되어지는 것이 동화작용이고요. 이화작용은 반대로 고분자의 물질이 저분자로 분해되어지는 반응이 이화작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자의 크기가 커지거나 작아지는 반응이기도 하지만 이 반응이 일어날 땐 분자의 크기에 따라서 에너지 값도 변하게 되어지는데, 자, 동화작용은 분자가 작은 저에너지의 물질로부터 분자가 큰 고에너지 물질로 변해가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값이 증가하기 위해선 외부로부터 에너지가 흡수되어지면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러한 반응을 흡열 반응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이화작용은 고에너지의 물질로부터 저에너지의 물질로 반응이 진행되면서 에너지가 방출되어지기 때문에 이 반응을 발열 반응이라고 합니다. 동화작용의 대표적인 예로는 광합성이 있고요. 이화작용의 대표적인 예로는 세포호흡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프린트에는 핵산의 일종인 DNA가 DNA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누클레오타이드가 모여서 여러 개의 누클레오타이드가 붙어서 연결되어서 형성된 DNA가 만들어지는 과정, 이게 예로 나와 있고요. 이외에도 단백질의 기본 단위인 아미노산이 모여서 단백질이 합성되어지는 과정도 동화작용에 해당이 되어지겠고요. 자, 이화작용으로는 세포호흡 대신에 세포호흡의 재료로 쓰이는 포도당으로 이루어진 녹말, 다당류의 녹말이 단당류, 하나하나 단당류로 분해되어지는 반응이 이화작용의 예로 나와 있네요. 자, 두 번째, ATP의 생성과 이용. 자, ATP란 생명체가 생명활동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에너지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자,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에너지의 생성은 세포호흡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명체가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활동이 있죠. 우리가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호흡을 해야 되죠. 자, 호흡은 왜 해야 되느냐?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데 살기 위해서 왜 해야 되느냐? 자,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호흡하면 우리는 숨 쉬는 과정만 생각하게 되는데 그 숨을 쉬는 과정이 왜 필요한지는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진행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세포호흡이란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기본 단위인 세포도 생명 유지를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를 생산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세포호흡은 세포 내에서 섭취한 영양소를 산소와 반응시켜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입니다.
자, 뭐 나중에 또 추가로 설명하겠지만 우리가 호흡하면 산소를 공급하게 되는데 호흡에는 꼭 산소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에요. 자, 중요한 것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에너지는 어디에 들어있느냐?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 속에, 음식물 속에 에너지가 들어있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분해하기 위해서 분해하는 과정에 산소가 같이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영양소를 산소와 반응시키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 세포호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TP의 생성은 세포호흡 결과 발생한 에너지로 ATP를 생성하게 되는데, 이때 세포호흡 결과 발생하는 에너지가 모두 ATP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일부는 열로 발생하는데, 발생하는 이 열은 그냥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체온 유지에 쓰이고, 그리고 나머지가 ATP에 저장이 되었다가 ATP에 저장된 에너지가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명활동, 어떠한 물질을 만드는 과정, 물질 합성에, 또는 근육을 움직이는데, 또 이 ATP를 사용해서 체온을 유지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소리를 낸다든지 물질을 운반하는 데 쓰이기도 하고, 어떤 생명체는 빛을 내는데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 ATP는 다양한 우리 몸속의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활동에 사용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ATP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TP는 아데노신 3인산이라는 뜻입니다. 자, 아데노신 3인산이란 아데노신에 3개의 인산기가 결합된 화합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아데노신은 어떤 물질이냐? 자, 아데닌이라는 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보스라는 당이 있고요. 거기에 인산이 결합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잘 살펴봐야 될 것이, 자, ATP처럼 염기, 당, 인산이 결합된 물질이 우리 몸에 존재하는데, 자, 얘가 뉴클레오타이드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가 되어지는데, 뉴클레오타이드란 핵산의 기본 단위예요. 핵산의 기본 단위.
자, 핵산 앞에서도 간단하게 먼저 언급한 경우가 있었는데, 핵산이란 핵 속에 들어있는 산성물질로 대표적인 것이 DNA 그리고 RNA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ATP도 DNA, RNA와 상당히 관계가 깊은 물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잘 알아둬야 되겠고요. 나중에 생명과학 2 시간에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요. 또 자세히 다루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어쨌거나 다시 ATP로 돌아오면 ATP는 염기와 당이 결합된 아데노신에 3개의 인산기가 결합되어 있는 화합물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아데노신에는 인산이 3개가 결합할 수도 있지만 인산이 하나 떨어지고 2개가 결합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데노신 2인산, 그리고 하나가 더 떨어져서 하나만 결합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아데노신 1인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TP는 아데노신의 인산기가 3개 결합된 경우를 ATP, 2개 결합된 경우를 2인산 ADP, 하나 결합된 경우를 1인산 AMP라고 하는데, 그것은 인산이 결합된 개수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이고요. 자, 당연히 3인산이 2인산보다, 2인산이 1인산보다 인산이 하나씩 더 붙어있기 때문에 분자의 크기는 위로 올라갈수록 고분자가 되겠죠. 자, 그리고 앞에서 물질대사할 때 설명했던 것처럼 분자의 크기가 클수록 에너지가 크다고 했죠. 그러면 ATP, ADP, AMP의 분자 크기에 따른 에너지의 차이는 이 인산과 인산이 결합하는 요 결합 부위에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 결합 부위에 저장된 에너지는 생명체에 존재하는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많은 양의 에너지가 저장할 수 있는, 많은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해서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대사에 필요한, 생명활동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로 ATP가 사용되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ATP가 가지고 있는 저장된 에너지가 인산과 인산의 결합 사이인 요 부분에 고에너지 인산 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저장해서 생명활동이 필요한 곳에 나중에 쓰기 위해서 ATP의 형태로 에너지가 저장이 되어지는데, 자, 우리가 세포호흡을 통해서 발생하는 에너지가 열과 ATP로 생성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세포호흡은 세포에 필요한 영양소 대표적인 게 포도당이 쓰이게 되는데요. 얘가 산소를 사용해서 분해되어질 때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되면서 나오는 이 에너지가 일부는 열이 발생하고 이때 나오는 에너지를 통해서 이 ATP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느냐? 우리 몸속에 존재하는 ADP가 있습니다. 이 ADP는 아데노신에 인산이 두 개 결합되어 있는 것과 ATP를 만들기 위해서는 인산이 하나 필요하겠죠? 인산을 PI로 표시하는데 ADP와 PI를 인산 하나를 재료로 해서 얘가 합성이 될 때, ATP로 합성이 될 때 요 에너지가 이 ATP 합성에 들어가면서 ATP가 쓰이게 되는 것이고요. 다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 ATP가 쓰일 때 이 ATP가 다시 ADP로 분해될 때 나오는 에너지가 각종 생명활동에 사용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어진다는 거 여러분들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과서 36페이지, 37페이지에 있는 탐구 효모의 이산화탄소 방출량 비교하기 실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자료를 EBS 수능 특강에 있는 내용을 자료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는 MBL을 이용한 실험과 퀸의 발효관을 이용한 실험인데 지금 준비된 자료는 그 오른쪽에 있는 퀸의 발효관을 이용한 실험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탐구의 목표는 효모의 세포호흡으로 방출되어지는 이산화탄소의 양을 비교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 효모 들어봤나요? 효모? 자, 효모 하면은 또 효소가 이렇게 같이 떠오르는 게 그런 떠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당연한 현상이에요. 원래 우리가 효소 앞에서 물질 대사에 반드시 효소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효소는 물질 대사가 잘 일어날 수 있게 작용해주는 생체 촉매예요.
이것도 효소에 대해서 생명2에서 좀 다루게 될 것이고요. 자, 이 효소가 처음 발견될 때, 효소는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으면서 물질대사에 꼭 필요한 그런 물질인데 처음 어디서 발견됐느냐? 효모에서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효모랑 비슷하게 이제 효소라고 이름 적게 됐고요. 자, 효모 하면 뭐 들어본 친구도 있고 아니면 좀 생소, 들어는 봤는데 또 뭔지 잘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효모가 영어로 yeast죠, yeast. 그쵸? 효모, yeast 어디에 쓰이죠? 네. 술 만드는데, 그리고 또는 빵 만드는데. 자, 술 만들 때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자? 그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대표적인 게 발효시키는 거. 또 빵도 마찬가지. 빵 반죽하고 발효시킨다고 하죠. 예. 그래서 효모는 발효하는 생명체인데, 자, 발효도 세포호흡의 일종이에요. 우리가 호흡하면, 세포호흡하면 산소의 소비가 반드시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쉬운데, 앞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호흡은 산소가 대부분 필요하기도 하지만 산소를 사용하지 않고 호흡도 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발효입니다. 자, 발효는 산소를 쓰지 않고 일어나는 무산소 호흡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효모가 무산소 호흡인 발효 과정에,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호흡할 때 산소를 소모하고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는데 이 발효도 산소는 쓰지 않지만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이 효모가 세포호흡을 통해서 세포호흡이 진행이 되어지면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되어지는데, 이 이산화탄소의 발생량을 비교하면서 효모가 어떤 조건에서 세포호흡이 잘 일어나는지, 많이 일어나는지, 적게 일어나는지 비교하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실험도 직접 실험실에서 실험을 해보면 좋은데 우리가 온라인 상이기 때문에 직접 진행은 못하고 선생님이 시범 실험으로 이렇게 실험을 좀 촬영해서 올려주려고 하는데 두 번 시도해봤는데 지금 학교에서 준비되어져 있는 효모가 좀 문제가 있는지 그 결과가 잘 안 나와서 두 번 찍은 게 그냥 다 쓸모없게 됐고, 하여튼 다시 한번 시도해봐서 실험에 성공하면 선생님이 그 영상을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고요. 아니면 나중에 여러분들 오프라인 개학이 되어지면 실제 같이 실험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효모의 발효 실험, 이 이산화탄소 발생 실험은 많이 학교에서 문제로도, 시험 문제로도 활용이 되기도 하고 이게 뭐 수능에서도 예전에 많이 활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준비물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엔 먼저 포도당이 필요하겠죠. 자, 호흡하기 위해서 에너지원으로 필요한 재료인 포도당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건조 효모, 증류수, 약숟가락, 약포지, 솜이 필요하고요. 비커, 유리막대, 눈금 실린더, 그리고 발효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용량을 측정하기 위한 저울도 필요하고, 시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계, 그리고 온도계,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온도계, 이런 게 필요하네요. 자, 탐구 과정을 살펴보면 37도에서 40도씨의 증류수에 왜 37도에서 40도씨의 증류수를 준비시켰을까요? 그렇죠. 이제 효모도 살아있는 생명체고 얘가 이 호흡이라는 생명활동이 일어나기 위해선 자, 생명체의 체온 범위에서 그 반응이 가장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체온 범위에 가까운 반응이 잘 일어나도록 37도에서 40도씨의 증류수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자, 포도당을 녹여서 10%의 포도당 용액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마찬가지로 그 물질대사가 잘 일어나는 온도에 효모를 녹여서 효모액을 만들고요. 그리고 발효관, 세 가지의 발효관을 준비시켰습니다. 자, 먼저 A는 10% 포도당 용액에 증류수를 넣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효모액을 넣었네요. 그래서 A는 효모액 대신에 증류수, 포도당 용액만 가지고서도 이 반응이 혹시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요 A가 대조군이 되겠죠. 자, 그리고 B하고 C가 실험군이 되는데요. B하고 C는 똑같은 효모액에 무엇을 넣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B에는 10%의 포도당 용액, 그리고 C는 5% 포도당 용액. 우리 앞에 과정에서 하나 빠진 게 여기서 보면 하나 보여지네요. 앞에서 1번 과정에서는 10% 포도당 용액만 만들었는데 5% 포도당 용액도 만들어져서, 그래서 포도당 용액이 5%냐 10%냐에 따라서 발효가 얼마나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는 그러한 실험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실험에서의 조작은 포도당의 농도가 되겠네요. 5%냐 10%냐 이렇게.
자, 그리고 발효관을 이용하는데 맹관부에 기체가 들어가지 않도록 발효관을 세우고 입구를 솜으로 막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발효관은 요렇게 생긴 관을 발효관이라고 하는데, 요 윗부분, 이 부분 시험관처럼 생긴 요 부분이 이 부분의 윗부분이 맹관부입니다. 이 맹관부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거꾸로 세워서 효모액을 가득 채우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솜을 막는다고 그랬어요. 솜으로 막아준다고 그랬죠. 이 솜의 역할은 공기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발효가 진행되기 위해서. 발효는 무산소호흡이에요. 그래서 공기를 차단시키기 위해서 솜으로 막아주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준비시키면 실험 준비가 끝나는 것이고, 세 개의 시험관을 준비시켜서 동시에 시작하게 되고, 시간 간격, 2분 간격으로 이산화탄소 기체가 모이는 양을 측정해 봤어요. 자, 결과를 보니까 A는 시간이 쭉 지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죠. 예, 효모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포도당만으로는 발효가 안 일어난 것이고요. B하고 C를 비교해보면 C보다 B에서 이산화탄소 기체양이 많이 발생했죠. 그 얘기는 10%대 발효가 더 많이 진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빠진 내용이 하나 있는데, 나중에 실험이 멈춘 다음에 하나 더 추가되는 것이 여기에다가 KOH나, KOH가 뭐죠? 수산화 칼륨 또는 NaOH, 수산화 나트륨 같은 강염기를 넣어줘요. 염기를 넣어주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냐라고 이렇게 예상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어떻게 이렇게 결과가 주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KOH나 NaOH, 수산화 칼륨이나 수산화 나트륨은 염기, 강염기이기 때문에, 자, 앞에서 효모의 세포호흡을 통해서 뭐가 발생한다고 그랬죠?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 이산화탄소는 산성기체예요. 산성기체. 예, 물에 녹으면 산이 되죠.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뭐가 되죠? 예, 탄산이 되죠. 그래서 이 염기를 넣어주는 이유는 산인 탄산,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제거시키기 위해서. 그러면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염기를 넣어주게 되면 이 맹관부에 모인 이산화탄소가 다시 녹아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맹관부, 내려간 맹관부의 수면이 위로 올라간다라는 내용이 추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포의 생명활동과 에너지, 물질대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예, 오늘 지난 단원 1단원에서는 주로 선생님이 PPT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수업을 진행했는데 오늘은 좀 또 새로운 방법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방법도 선생님이 처음 써보는 거라 좀 익숙치 않아서 조금 진행이 매끄럽지 않은 부분 이해해 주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관계의 통합적 작용, 우리 생명체 내에서 우리 몸속에서 생명 유지와 그를 위해서 어떻게 에너지를 생산하고 생산을 위해서 어떤 작용들이 일어나는지, 우리 몸속에서 에너지 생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관계들이 어떻게 서로 유기적으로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 조심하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